안녕하세요. 영양교사 이은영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4차 대유행으로 확산 중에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도 한창입니다. 특정 직업군이나 고령층을 중심으로 접종이 이루어졌던 상반기와 달리 하반기에는 전 국민으로 대상자가 순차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만큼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백신 예방접종을 앞두신 분들은 백신을 맞기 전후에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백신 맞기 전후로 먹어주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를 맞으면 그 부위가 붓고 아플 수 있고 발열, 두통, 구역질, 근육통 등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은 몸이 면역을 구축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대개 며칠이 지나면 사라지긴 하지만 먹는 것에도 신경을 쓴다면 좀 더 회복이 빠를 수 있는데요. 또 백신은 후천성 면역 형성을 목적으로 체내에 주입되는 항원인 만큼 몸 상태가 좋아야 접종 후 제대로 된 항체가 만들어져 최적의 백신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접종 전에는 면역 체계를 높일 수 있는 음식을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백신을 맞기 전 먹어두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들입니다. 영국의 퀸스 유니버시티 벨파스트 연구진이 65세 이상 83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하루에 5접시 이상의 과일과 채소를 먹은 이들은 2접시 이하로 섭취한 이들에 비해 폐렴 백신을 맞았을 때 항체 형성이 훨씬 활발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닭죽이나 삼계탕, 닭고기 스프 등인데요. 닭고기는 소화가 쉬우면서 단백질이 풍부한 보양식인데요. 당근이나 감자, 양파 등의 다양한 채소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인 김치나 요거트 등의 발효식품을 백신 접종 앞뒤로 2주 정도 먹어주는 게 좋은데요. 영양학자 토드본 박사에 따르면 같은 백신을 맞아도 장내 생태계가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 면역 반응이 다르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 전후로 장내 생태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식품을 찾아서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생선이나 견과류, 올리브 등이 들어간 지중해식 식단으로 식사를 구성하는 것도 좋은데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나 견과류, 올리브 등은 항염 효과가 있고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면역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물인데요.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세포의 수분량도 감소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 백신 부작용으로 종종 거론되는 혈전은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면서 생기게 되는데 물을 충분히 섭취하게 되면 혈액이 묽어져서 혈전 생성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요. 또 주사를 맞고 열이 나게 되면 탈수로 이어지기 쉬운 만큼 접종 후에는 물을 충분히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접종 후에 구토가 발생 시에는 생강차를 먹어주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생강차는 면역력 강화와 항염증 작용뿐 아니라 소화기관에도 도움을 줘서 소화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수분을 보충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간에 접종 전에 삼겹살을 먹으면 통증이 완화된다는 말이 돌았는데요. 전문가에 의하면 이 주장은 의학적 근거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또 접종 전에 타이레놀을 먹으면 통증이 적다는 말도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역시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미리 먹는 것이 효과도 크지 않을 뿐 아니라 부작용이 100% 생기는 게 아닌데 미리 먹게 되면 불필요한 약물 사용으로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고 백신 면역 반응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므로 접종 후에 발열과 근육통 등이 심하게 나타날 경우에만 먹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접종 후 열이 날 때 해열 진통제는 타이레놀과 같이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소염 효과가 없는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항염증 효과를 가진 소염제를 먹으면 항체 형성을 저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백신 접종 전후에 먹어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런 음식들뿐 아니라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몸이 건강해야 하는 만큼 최소 앞뒤로 한 주에서 두 주 정도는 기름진 음식이나 가공식품 섭취는 피하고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균형 잡힌 음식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백신 접종 전후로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